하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조 변호사입니다. 이제 막 영장 실질심사를 마치고 이제 인천지방법원에서 나왔네요. 원래 두 시 반으로 시간이 잡혀 있었는데 이게 앞 사건에서 밀리다 보니까 영장 실질심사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던데, 보통 이제 검사가 나오지는 않는데 이 사건은 좀 중요 사건이다 보니 검사도 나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판사님이 이제 피의자에게 이것저것 이제 물어보시는 상황이죠. 물어보시는데, 이 기본적으로 이제 판사님은 구속영장 그 청구서만 일단 보고 들어오시니까, 그리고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어, 피의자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얘기들, 같은 <laughs> 얘기라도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데 좀 되게 안 좋게 좀 써놓긴 하죠. 사실 저도 처음에 어제 영장 청구서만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 뭐 변호할 말이 있겠나 싶은데, 뭐 항상 그렇죠. 어느 한쪽 말만 <laughs> 들으면 안 된다고. 근데 뭐 의뢰인 쪽 회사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충분히 수긍이 가고, 결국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어 제가 이제 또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이제 뭐 한 이십 분 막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판사님이 그 구속영장 청구서를 보고 되게 우리 의뢰인을 안 좋게 보는 상태에서 질문도 계속 그런 톤으로 하시니까, 그리고 우리 의뢰인이 최근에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가지고 귀가 잘 안 들리거든요. 귀가 잘 안 들리니까 이게 판사님 말을 또 잘 이해를 못하고 잘 이렇게 대답을 못하니까, 아니 제가 막 <laughs> 답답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저한테 딱 그 시간이 주어질 때 한 이십 분을 했는데, 아 이게 이제 제가 그래도 강의를 많이 했잖아요. 저는 예전에 신림동에서도 강의를 했었고, 그러니까 강의를 해본 경험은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신림동에서 한참 강의할 때가, 제 첫 강의를 시작했을 때가 천구백구십이 년도 그때였거든요. 막 시험 합격하고, 그래서 구십이 년, 구십삼 년, 구십사 년 그때 신림동에서 강의를 했었는데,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그 뒤에 엄청 잘 나가게 되시는 신호진 선생님도 이제 뭐 수강생 별로 많지 않을 때고, 저보다 좀 앞선 세대에 그 신림동에서 아주 강의를 잘 하셨던 분이 그 한문철 변호사님, 그 뭡니까? 아, 요즘은 그 교통사고 전문, 그 되게 스피치 잘 하시잖아요. 그 한문철 변호사님이 또 신림동에서는 좀 알아주는 강사였다. 뭐 이렇게 제 약간 앞세대였는데, 아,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신림동에서 강의도 하고 또 변호사 하면서도 뭐 로앤비 하면서 강의도 하고 이랬는데, 그 강연을 해본 경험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법정에서의 이 스피치도 사실은, 어, 강의랑 비슷한데, 강의를 할 때 강사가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청중들은 내 이 얘기를 어떻게 듣고 있지를 자꾸 이렇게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그냥 준비된 연, 원고대로 그냥 주르르 그냥 뭐, 뭐, 뭐 청중이 뭐라고 하든 내, 내 식으로 주르륵 강의해버리는 그런 사람이 있고, 일단 준비를 A로 준비를 해서 강의를 하는데 뭐 청중들의 반응이 별로라든가 또는 이제 청중들의 뭐 나이대라든가 여러 가지가 안 맞다 그러면은 강의를 하다가 A 톤을 A 다시 톤으로 뭐 바꾼다든가 이런 약간의 이제 그 변형을 할 수 있으면 사실은 그게 좀 뛰어난 거거든요. 이게 일종의 임기응변인데, 제가 이제 이런 뭐 제 스스로는 마이크밥이라고 하는데, 신림동 강의, 또 군대에 가서는 또 군법무관으로 군법교육 엄청 많이 하고, 또 변호사 하면서도 로앤비에서 강의를 많이 하고, 지금 뭐 제 의뢰인 중에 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다 제 강의를 들었던 분들이라서, 그래서 그런 강의를 많이 해본 경험이 법정에서 어떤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<laughs> 저, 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오늘 이 딱 그 스피치를 하고 나오는데 판사님의 눈빛을 <laughs> 봤을 때 이제 저만의 아전인수겠죠. 아, 이거 영장 기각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에휴, 근데 뭐 영장 기각 확률이 높지가 않으니까. 근데 진짜 어제 오후에 사건을 맡게 되어서 밤에 뭐 새벽까지 자료 보면서 정리하고 자료 만들고, 그래서 그건 오늘 법정에 내고, 그 다음에 제 나름대로 이제 판사님이 아, 우리 의뢰인을 어떤 포인트를 나쁘게 보는구나, 그게 딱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딱딱 집어서 사실은 그게 아니고요, 그게 아니고요를 좀 설명을 나름대로는 드렸다고 봤는데, 지금 시간이 네 시 반이네요. 전 지금 서울 올라가는 길이고, 아, 이거 아마 오늘 여섯 시나 일곱 시쯤 아우, 결론이 나올 텐데, <laughs> 이거는 결론은 이거 아니면 저거예요. 영장 기각 아니면 발부예요. 지금은 제 의뢰인은 검찰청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죠. 근데 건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, 아, 걱정이네. 아이고 참 어찌 될지 진짜 이 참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. 아, 나중에 아마 영장이 기각되면은 좀 이 멘탈이 돌아올 텐데, 아마 영장 발부되고 그러면 이제 또 이 멘탈이 나갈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하네요. 그래요. 나중에 한번 결과를 기다려 보죠.